보이시죠? 청년들. 내 삶 왜 이렇게 힘드나? 그쵸? 아마 힘들 거예요. 청년의 시대에 힘들지 않은 사람 없어요. 그런데 지금의 청년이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나도 청년 시절을 지나면서 힘들었는데 이 힘든 시절을 보낸 나의 두 아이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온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위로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오늘의 위로가 정말 생명력을 가지고 내 인생을 바꾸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바뀔 거예요. 오늘의 강의를 듣고 나면. 왜냐하면 바뀐 사람들이 많아요. 자, 그런데 이 영적인 어떤 삶이, 내 삶이 왜 힘드나? 힘들죠? 그런데 자, 화면 주세요. 내 삶이 힘들지만, 아니, 처음 걸로 주세요. 자, 내 삶이 힘들지만 저 밑에 말씀 나오죠? 그것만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 삶이 힘들지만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면 내 삶을 이기는, 내 삶을 이기는 능력이 나옵니다. 아멘. 자, 오늘은 내 삶을 어떻게 이겨내는지 그 능력을 나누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제가 일부러 제 간증이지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살았는데 이렇게 어렵고 이렇게, 이런 얘기를 별로 안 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어려운 얘기 해도 별로 도움 안 되지만 그렇게 어려운 일을 어떻게 해서 올라왔더라가 도움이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 올라오는 능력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빨리 한번 세 가지 읽어보세요. 시작. 자, 여기에 답이 다 나와 있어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어리면 어릴수록 사단의 공격을 미리 안다는 건 참 중요해요. 그런데 지금 우리 젊은 청년들 사단의 공격에 지금 내가 무방비하게 노출되어 있다는 걸 알고 가셔야 합니다. 자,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그치? 너무 힘들어. 취직도 안 되고 공부도 안 되고 환경도 어렵고. 그런데 한편 그 어려운 만큼 내가 지금 영적인 공격을 당하고 있는 건데 하나님 안에서의 고난이 내게 유익인지라. 지금 고난 당하고 있는 사람, 그 고난이 깊으면 깊을수록, 그 고난의 깊이가 깊을수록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는 깊이가 깊어요. 아멘. 그리고 더 놀라운 거, 고난하면 나도 만만치가 않아요. 일곱 살 때 엄마에게 버려지고 삼십 몇 살 때는 남편과 이혼해서 애 둘만 키우는 싱글맘이 됐고, 그렇게 해서 미국에서 어려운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삶이 변하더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지만 이 변하는 과정이 그냥 변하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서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서고 싶은데 못 서는 이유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 딱 붙들고 하려고 하는데 글이 읽혀야지 성경을 보죠. 그렇죠? 그리고 말씀이 들어와야지 말씀을 보고 기도가 돼야지 기도를 하죠. 맞죠? 많이 동의하고 계시죠? 그런데 말씀이 안 들어오고 기도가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려운 고난을 당하고 있다. 고난이 크면 클수록 사단의 영적인 어택을 크게 받은 거예요. 아멘. 자, 사단이 영적으로 공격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나의 삶을 엉망으로 만들어서 나를 죽음으로 끌고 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드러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난을 크게 당하고 있는 사람은 한마디로 하나님께 크게 사용되어 수 있는 잠재력이 더 많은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 안에서의 비밀이에요. 나는 내가 고난을 당해왔을 때 수치스러웠어요. 수치스러워서 어느 누구에게도 나의 고난을 얘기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인생으로 성공한 적이 있었는데 인생의 성공 뒤에도 항상 내 가슴 속에는 열등감이 있었어요. 근데 놀라운 거는 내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나니까 나의 그 수치스러웠던 그 엄청난 고난이 내 영적인 파워가 됐어요. 아멘. 지금 제가 이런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이유도, 그리고 제가 누구하고도 젊은 청년, 마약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 그리고 이혼녀 누구와 얘기를 해도 그 사람의 공감을 얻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아파봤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환자와 얘기를 해도 아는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질병에서 놓임을 받았기 때문에. 그때의 그 고난은 생각을 해보세요. 고난은 왜 나한테 이렇게 오는가 생각했겠죠. 그런데 그걸 이기고 나니까 그게 하나님 안에서 내 영적인 능력이 되더라는 거야. 아멘. 지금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특히 젊은 청년들, 지금 내 인생 왜 이래 이렇게 하는 사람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 손으로 꽉 잡고 나는 더 이상 너에게 잡혀있는 자가 아니야. 나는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창조물이야. 새로운 사람이야 하고 선포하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암울한 가운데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 이유가 있어요. 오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날로 포커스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는 영과 혼과 육으로 창조되어 있어요. 그렇죠? 영과 혼과 육으로 창조되어 있는데 영 안에는 하나님이 계셔요. 성령이. 그렇죠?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이 계신데 성령이 계신, 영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의 혼, 혼이 있죠? 혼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영에서 영으로 우리가 혼에서 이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때 풀어주지 않으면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은 혼이 우리의 육신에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 안에서 우리에게 막 얘기를 하셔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음성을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못 알아듣고 우리의 육신은 하나님의 성전인데 성전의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그 성전의 역할, 자, 여기 보이시죠? 자, 고린도전서에 나온 말씀 중에 잘 보세요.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밑에 쭉 보세요. 음행한 자는 자기 몸에 음행한다고 했어요. 왜 음행이 중요하냐면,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안에서 음행을 깨닫는 게 중요하냐면, 혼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는 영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혼이 알아듣고 영이 얘기한 혼에 알아들은 것을 육신에 풀어줘야 되는데, 첫째는 혼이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지를 못해요. 왜냐? 너무나 주파수가 많은 거예요. 자, 그런데 젊은이들이기 때문에 육신부터 먼저 해요. 육신. 자, 육신. 육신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성전인데 여기 요즘의 세대에 음란하지 않은 사람 없어요. 왜냐? 미디어에서 공격하고 실질적으로 공격하고. 그런데 내가 청년들에게 이 얘기를 하기가 너무 미안한 게 사실은 이건 청년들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우리 부모 세대들의 문제예요. 우리 부모 세대들에 왔던 이 음란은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온 거예요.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음란을 깨지 못하고 우리에게 넘겨줬고, 우리 세대에서 그 음란을 파쇄하지 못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넘겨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넘어갈수록 더 타락하고 더 나빠졌는데, 지금 우리 세대의 이 젊은 청년들이 결혼을 하는 시대가 돼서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들은 더 할 거란 얘기예요. 그런데 오늘 그것을 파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이 있습니다. 아멘. 이것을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오늘 이 순간부터 파쇄하셔야 해요. 나의 자식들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 내가 음란하다, 포르노 보고 그리고 여러 남자와 여러 여자와 관계를 했다. 오늘 제 말을 주의 깊게 들으셔요. 자, 하나님께서 한, 합한 자는 한 영인데 그 밑에 보면 몸 밖에 있지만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음행한다고 되어 있죠. 그런데 이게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is one with one body, one body. 이 몸 안에서, 하나의 몸 안에서 일어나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어떤 남자와 어떤 여자가 서로 잠자리를 했어요. 잠자리를. 근데 하나님께서는 부부만 허락을 하셨어. 부부. 왜 부부만 허락을 하셨냐면 부부와 부부가 그러니까 여자와 남자가 잠자리를 했을 때 이 안에서는 한 body야. One body. 한 몸이야. 한 몸. 몸 안에서 영의 교류가 일어나는 거예요. 영적인 교류. 그렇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잠자리를 했을 때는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서로의 약한 것들을 내쫓고 서로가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요즘의 젊은 세대 어떻게 되냐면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을, 그러니까 잠자리를 했어요. 그렇지? 그런데 one body예요. One body. 몸 안에서 영의 교류가 일어났어요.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그런데 문제는 헤어졌단 말이에요. 요즘의 세대가. 그렇죠. 그리고 결혼을 하면 괜찮은데 헤어졌어요. 헤어졌어. 자, one body에서 음행을 했던 한 원, 한 몸 안에 저 남자의 음행이 나에게 남아있고, 이해되시죠? 왜냐, 한 영, 한 몸 안, 육체에서 일어난 거예요. 육체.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이게 일어났는데 문제는 한 남자와 잠을 자고 또 여자와 잠을 잤어. 또 헤어졌어. 또 헤어졌어. 그러면 이쪽 안에 그 남자의 거와 내게 남아있죠. 그런데 이 사람이 또 그걸 가지고 다른 여자 또 잠을 잤어. 또 남아있죠. 또 남아있지. 이렇게 해서 요즘의 음란의 세대는 한 몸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 일어나는 음란의 영의 침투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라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음녀를 미워하신 이유는 성전에, 성경에 보면 계속 하나님께서 음녀를 미워하시죠. 음녀를 미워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혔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자, 영적인 얘기로 부부가 있는데 남편이 바람을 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남편이 바람을 핀 것을 여자는 몰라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 그런데 알잖아요. 알죠? 근데 우리가 얘기하지 귀신같이 안다고 와이프가, 때로는 남편이. 왜냐하면 그런 관계에서 영적인 또 다른 어떤 영적인 실체가 그 영 안에, 그 육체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육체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새로운 느낌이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이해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젊은이들 사랑과 육체의 정욕을 착각하는 거예요. 육정과 몸정, 저는 몸정이라고 얘기해요. 사람들이 만나서 먼저 좋아지면 요즘의 세대가 몸부터 섞이는데 그걸 사랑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음란과 사랑은 틀린 거예요. 아멘? 음란과 사랑은 틀린 거예요.
음란과 사랑을 틀린 거를 알고 지금 내가 음란하다. 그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에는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깨끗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러워서 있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하나님은 그래서 깨끗한 성전을 원하신 거예요. 깨끗하라고 깨끗하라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깨끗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자, 지금 하나님 음성 안 들려요. 하나님 음성 들리면 내 삶이 그렇게 고난스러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내 삶이 그렇게 힘들고 괴로웠지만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인해서, 왜냐, 어떤 상황 가운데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어떤 프로젝트 있고 학교에서 어떤 공부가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는 얘기야. 감동으로 지혜가 열리더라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학생들이 엄마 몰래 지금 음란물 보고 있을 거야. 그렇죠? 엄마 몰래 음란물 보고 있고 여자든 남자든 가리지 않고 뭐 무방비하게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여기 있는 부모님들 자식 탓할 거 하나도 없어요. 부모님들 안 보시나요? 보고 있기 때문에 자식들에게 영향력이 없는 거야. 영적인 권능이 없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진짜 영적인 능력을 확보하고 말씀과 기도했을 때는 그 아이에게 일어나는 내면이 보여요. 아멘. 나는 먼저 이 부모님들이 아이의 내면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이들 지금 엄마 몰래 컴퓨터 들고 들어가서 이불 속에서 쳐다보고 있는 거 내 안에 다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칠 학년 뛰면 지금 중학교 일, 이 학년이죠. 제가 예를 들었을 거예요. 이 아들이 기도 중에 엄마의 안수 기도 중에 이 아들 몸 안에 있는 어떤 여자가 웃었어요. 그게 뭔가 나중에 물어봤더니 우리 아들이 엄마 저 포르노 봤어요. 포르노 영이에요. 보기만 해도 내 눈에 들어왔어요. 보기만 해도. 그리고 이것을 실질적으로 경험하지 않았다면 누가 얘기를 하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경험한 엄마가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또 그런 아이들, 육신 안에 있는 영적으로 타락한 아이들을 축사하면서 많은 걸 느꼈어요. 이 아이들의 인성이 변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그 음란한 그 일은, 자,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포르노그래피. 뇌를 바꿔요. 뇌를 바꾼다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처음에는 재미로 봤어. 처음에는 궁금해서 봤어요. 그런데 안 볼 수 없을 만큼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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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포르노가 안 보면은 궁금하고 안 보면은 떨리는 금단현상까지 나오는 것은 뇌가 바뀐 거예요. 뇌가 바뀐 거예요. 이 뇌가 바뀐 것을 유일하게 돌려놓을 수 있는 능력은 성령 하나님의 능력밖에 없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이들이 음란물에 중독되어 있고, 내가 지금 포르노에 중독되어 있고, 내가 지금 음란에 여러 여자와 여러 남자 잠자고 있고 음란에 되어 있다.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도에 쓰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내가 끊어야지 끊어야지 해서 끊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에 매달려 기도를 할 때는 말씀은 영인지라.
내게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서 사단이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서 성령의 불로 태워져 나가는 거예요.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불의 능력을 느끼길 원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봅시다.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혼이, 혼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해요. 듣지 못하죠? 여기 계신 많은 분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은 이유는 나의 눈과 귀를 하나님의 아닌 곳에 줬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님의 아닌 곳, 미디어 금시 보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나는 테레비도 보고 이것도 보고 하나님 음성도 그 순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나의 모든 감각, 눈과 귀, 눈과 귀는 인간 감각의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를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아멘. 자, 이 얘기를 생생하게 드릴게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아이들을 키우면서 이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유행가를 들었어요. 걸그룹도 듣고 뭐 남자들이 뛰, 뛰면서 춤추는 것도 듣고 했는데 이걸 깨달은 거예요, 제가. 그러면서 이 아이들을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교육하기 시작하면서 어느 날 여행을 갔어요. 그런데 그전에는 여행을 가면서 유행가를 틀고 막 신나게 놀아, 놀면서 다녔는데 이러한 훈련을 받으면서 어느 날 여행을 가서 똑같은 음악을 틀었어요. 그런데 우리 식구 모두가, 우리 식구 모두가 그 음악이 딱 틀어나오면서 울렁울렁하면서 왁 하고 구역질을 했어요. 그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세상 음악에 대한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의 반응이에요. 아직까지 내가 그걸 경험한 적 없다. 제 경험을 일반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하, 나의 눈과 귀를 하나님께 맞춰야 돼요. 하나님께 나의 눈과 귀를 맞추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뿐만이 아니라 내가 기뻐하지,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기뻐하지 않는 것들이 들어올 때는 내 육신에서도 반응이 일어나는 게 맞아요. 아멘. 이러한 경우, 이러한 것을 겪으면서 하나도 영적인 어떤 전쟁이 없이 하나하나 올라간 것이 아니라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영적인 전쟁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들어야 해요. 들어야. 자, 우리가 들리지 않는 이유는 주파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오늘부터 아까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죠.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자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내 아이를 살릴 수가 없어요. 내 아이를 살리겠다고 작정하시는 부모님들 오늘부터 미디어 금식하셔야 해요. 아멘. 나의 눈과 귀를 하나님께. 왜냐? 잘 생각해 보셔. 나와 눈, 나의 눈과 귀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시간을 드린 거죠. 시간. 시간은 생명이에요. 이 생명을 내가 하나님께 드릴 때는 이 생명력이 생명력을 갖고 이 땅을 돌아다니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이 생명을 어디다 줬냐고요. 어디다 줬어요? 우리가 미디어에 줬잖아요. 음란해 주고 게임해 주고. 그러기 때문에 얘네들이 생명력을 가지고 지금 온 지구를 휘둘고 다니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깨어있는 몇 사람이라도 깨어있는 몇 사람이라도 내 자식을 위해서, 남의 자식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내 자식 잘 키우면 이 땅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그렇죠? 내 자식 잘 키우는 거 오늘부터. 그리고 자식들 내 삶 잘 가는 거예요. 엄마가 어땠다 아빠가 어땠다 얘기할 거 하나도 없어요. 나도 우리 부모님 그렇게 얘기할 거 있어요. 내가 졸업할 때 우리 아버지 끝까지 알코올 중독으로 돌아가셨어요. 부모님 나 버렸어요. 내가 그 집 부모님만 원망하면서 여기 있었다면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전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는 그것도 영적인 훈련이더란 얘기예요. 아멘. 지금 자식들 부모님 원망하고 내가 이런 집에 태어났으면 저런 집에 태어났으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 얘기 안 해도 돼요. 왜냐? 이런 집에 태어났으면 할 수 없는 훈련을 지금의 그 가정에서 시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훈련을 쓰셔요. 아멘. 하나님 안에서는 공짜가 없어요. 지금 내가 엄청난 고난 가운데 있다. 하나님의 훈련 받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훈련은 값져요. 돈 주고 살 수가 없어요. 지금 내게 다시 옛날에 그 훈련을 받겠니? 물어보면 이제는, 이제는 내가 원망하지 않고 받을 수 있어요. 왜냐? 그때 그 영적인 훈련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뉴욕의 사장이 돼서 올라가 봤더니, 뉴욕의 최고 경영자가 되어 봤더니 그곳에서 일어나는 모든 영적인 전쟁은 내가 어렸을 때 겪었던 그 고난에서 받았던 그 훈련으로 이겨낼 수 있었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학생들이 내 삶이 힘들다고 한탄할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여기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뭔지, 그리고 하나님, 제가 이 가정 환경에서 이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아버지, 내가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내 인생의 목적이 뭡니까? 그렇게 물어가면서 가는 세월에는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히시는 은혜를 주셔요. 아멘. 지금 여기 계신 청년들 너무 힘들어요. 알아요. 알아. 그렇지만 그것을 한탄하는 그 시간에 내 인생은 왜 이래? 나는 왜 이게 스펙이 안 쌓여? 이렇게 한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내 눈을 돌리는 거예요. 이건 내가 해내고 한 얘기예요.
해보지 않고 가리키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했더니 된대더라. 이게 아니라 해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돼요. 아멘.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됐더니 내 자식들도 되더란 얘기예요. 그리고 내가 직장에서 나의 모든 포커스를 대학을 졸업한 이십삼 세부터 사십오 세까지 가장 활동적인 내 밑에 직원이었어요. 그런데 이 직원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섰더니 모든 환경을 타파하는 능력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우리가 배워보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 안에서는 하나님의 지혜로 열어주는 것을 삶 가운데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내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부터 음란 끊는 거예요. 음란 끊고 오늘부터 미디어 끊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까지 많이 끊어봤죠? 안 끊어져요. 왜냐? 미디어는 한번 딱 붙으면 찐득찐득해요. 절대로 안 끊어져. 그런데 미디어와 음란을 끊고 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를 얘기를 드릴게요. 미디어를 끊고 음란을 끊으면 하나님의 이 말씀이 아침에 그 말씀으로 묵상하고 말씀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오늘의 내 삶을 아버지께서 어떻게 인도하실 겁니까? 그런 인도를 받아가다 보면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딱 뜨면 하나님의 말씀이 올라와요. 아멘. 경험 많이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올라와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온 가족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그런 훈련을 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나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가족에게도 똑같이 올라와요. 아멘. 이러한 가정이 되면 아이들의 미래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대에 쓰실 사람을 찾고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음란하고 너무나 더럽고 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을 담을 그릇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청년들, 학생들 걱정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하나님의 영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만 깨끗게 되면 하나님의 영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그 영이 내가 어떤 사물을 보고 어떤 일을 할 때 지혜와 명철을 쏟아지게 부어주심을 체험하셔야 합니다. 아멘. 자, 오늘부터, 오늘부터야. 뭐든지 내일 미루지 말고. 왜냐? 하나님과의 신앙은 오늘이에요, 오늘. 내가 예전의 기적을 말하지 않아요. 오늘이에요, 오늘. 오늘 하나님과 똑바로 서고 오늘 하나님과 내가 관계할 때는 오늘의 신앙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와 명철을 넣어주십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깨끗한 그릇 돼야 돼요. 하나님은 순결한 자를 쓰셔요. 순결한 자. 자, 지금 내가 지금까지 순결하지 않았어요. 대체 오케이.
지금까지 안 순결했어도 돼요. 왜냐? 하나님 안에서는 오늘이 시작이기 때문에. 시작이 중요한 거야, 시작이. 자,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말씀 먹고 가려고 하는데 안 되잖아요. 오늘 내가 또 음란물 받네. 오늘 내가 또 음란한 짓 했네. 분명히 그럴 거예요. 끊어지는 거 쉽지가 않아요. 저도 미디어 중독이었기 때문에 알아요. 그런데 음란은 끊는 게 아니에요. 미디어는 끊는 게 아니에요. 끊기워지는 거예요. 어떻게 끊기워지냐면 내가 음란물 보지 말아야지, 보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지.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지. 말씀과 기도의 양이 차면 끊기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끊기워질 때는 음란물이 나타나도 구역질이 나고 미디어를 보면 머리가 아프고 찬양이 아닌 음악을 들으면 울렁울렁거리고 이런 하나님의 성령의 반응이 나와요. 아멘. 여기까지 갈 때까지는 힘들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문을 열어준 곳에는 조그만 문, 요만큼의 문을 열었어요. 사단도 문을 열어주면 비집고 들어온 거야. 지금까지 비집고 들어온 거예요. 문을 열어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사단에게 향하는 문을 닫고 하나님께로 문을 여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요만큼만 열어드리면 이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께서 하셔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성령께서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은 내 시간과 내 의지와 내 마음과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려드리는 의지가 있어야 돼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오늘부터 내가 지금까지 속아, 속아왔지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를 괴롭히고 더럽게 했던 이 사단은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는 하나님 안에서 새 창조물이 되었노라. 아멘. 그렇게 선포하시면서 지금까지 묶여 있었던 그 묶임들을 예수 안에서 파쇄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기도를 하고, 이거요 혼자 되지 않아요. 혼자 되지 않아요. 특히 여기 계신 아빠들, 아빠들 음란하지 않은가요? 아빠들의 음란물 끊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영이에요, 영. 아빠가 보고 있는 이 음란물이 내 자식에게로 영향을 미친 거예요. 귀신같이. 귀신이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영적인 거예요. 아빠가 말씀 가운데 쓰고 아빠를 서포트하는 엄마가 말씀 가운데 쓰면 이 아이들의 영성은 엄마 아빠의 영성 때문에 보호받을 수가 있어요. 아멘. 자, 엄마 아빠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보호하는데 자식들이 엄마 몰래 이불 속에 들어가서 음란물 보고 있다?
부모님들이 보호할 수가 없어요. 왜냐? 내 의지를, 나도 내 의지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온 가족이, 온 가족이 같이 하나님 안에서 말씀 먹고 기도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정예배 드려야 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오늘 이 순간부터 집에서 돌아가서 숨겨놨던 컴퓨터에 다운로드 받아놓고 전화기에 다운로드 받아놓은 거 다 지우시고, 왜냐? 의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의지가 있고, 이제는 그 시간에, 그리고 특히 청년들 내 인생 안 풀려 괴로워하고 힘들어한 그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포커스를 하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열어가십니다. 아멘. 자신 있어요. 난 자신 있어요. 왜냐? 내 인생 여러분보다 더 힘들었어요. 난 그 대학교 때 차비가 없어서 길을 걸어 다녔어요. 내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으로 평생에 누워 계셨어요. 돈만 있으면 훔쳐서 술 드시고 그랬던 집의 딸이에요. 무슨 희망이 있었겠냐고. 그렇죠? 그런데 내가 그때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 괴로운 가운데서 나올 수 있었을 거예요. 몰랐단 말이에요, 그때. 그래서 내가 가장 가슴을 치면서 안타까워했던 게 그때의 그 시간이에요. 내가 그렇게 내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저주하고 내 아버지를 미워하고 그럴 게 아니라 내가 예수를 믿었다면 내 아버지를 위해 기도할 수 있고 영적인 전쟁을 해줄 수 있었는데 내가 그걸 못한 거예요. 지금 여기 청년들은 다 컸기 때문에 부모 탓할 거 없어요. 내 인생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거지 엄마 아빠의 관계에 있는 게 아니에요. 아셨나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을 기도 중에서 받고, 그리고 하나님께 온몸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예배자들이 세워지길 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는 내 인생은 열리게 돼 있어요. 아멘. 자, 우리 딱 일 분만 예수 이름으로 크게 기도하면서요. 나를 묶고 있는 음란과 나를 묶고 있는 비디오, 나를 묶고 있는 음란, 그렇죠? 음란 다 묶여 있어요. 음란 안 묶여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이 미디어와 음란의 영은 파쇄하는 거예요. 뜯어내는 거예요. 가장 큰 목소리로 나는 음란 안 해. 그러면 미디어 안 보셨나요? 이 눈과 귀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던 그것을 회개하기 원합니다. 이 회개의 영이 부어지고 회개가 된 그 깨끗한 그릇에 세 시에 있을 그 예배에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마음껏 부어주심을 체험하기 원합니다.